안녕하세요. 오 분 주식의 앤드류입니다. 사월은 서학개미들에게 있어서 최악의 한 달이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는 십오 퍼센트 이상 폭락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약 십 퍼센트 급락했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 계속되는 중국 내 대도시 봉쇄, 확실시되는 오월 미국 기준금리 오십 비피 인상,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등 증시를 위협하는 각종 악재가 쏟아져 나온 한 달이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서학개미들의 수익률도 아작이 났습니다. 사월 서학개미 순매수 상위 열 개 종목은 쏙슬, 티큐큐큐, 엔비디아, 알파벳 A, 아이온큐, 테슬라, 넷플릭스, 에이엠디, 핑구, 불즈 순이었습니다. 사월 조정을 크게 받았던 기술주 위주로 크게 편식을 했다는 게 딱 보이죠. 열 개의 종목 모두 기술주였습니다. 물론 이들 종목들의 수익률은 매우 안 좋습니다. 사월 일일 시초가와 이십구일 종가 기준으로 계산한 서학개미 순매수 상위 열 개 종목의 수익률은 평균 마이너스 삼십육 점 오공 퍼센트였습니다. 순매수 일 위에 오른 쏙슬은 한 달간 사십삼 점 공칠 퍼센트의 손실을 보였고 가장 높은 손실을 기록한 구 위 핑구는 무려 오십이 점 삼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개별 종목 중에선 넷플릭스가 마이너스 사십구 점 사팔 퍼센트라는 하락세를 보였고 엔비디아도 삼십이 점 이오 퍼센트나 떨어졌네요. 기술주가 크게 조정받는 과정에서 바닥이라고 판단했던 서학개미들이 대거 매수에 나섰고 결과적으로 손실을 본 듯합니다. 특히 기술주 중에서도 코로나십구 수혜주로 이름을 알렸던 종목들은 더 처참한 상황입니다. 블룸버그 분석에 따르면 펠로톤, 텔라닥, 줌, 도큐사인, 페이팔 등 코로나 수혜 종목들은 고점 대비 주가 하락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고점과 비교해서 펠로톤은 팔십구 퍼센트, 텔라닥은 팔십구 퍼센트, 줌은 팔십이 퍼센트, 도큐사인 칠십이 퍼센트, 넷플릭스 칠십일 퍼센트, 페이팔은 칠십 퍼센트 하락한 상태이네요. 그렇다면 현재 미국 기술주는 도대체 어느 정도 수준으로 저렴해진 상태일까요? 블룸버그 분석에 따르면 나스닥 백 기업들의 향후 십이 개월 전망 순이익을 바탕으로 계산해낸 피이알은 현재 약 이십이 배 정도 수준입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삼월 있었던 코로나십구로 촉발된 증시 대폭락 이후 가장 저렴한 수준입니다. 현재 나스닥 백의 valuation은 코로나십구 있었던 증시의 대세 상승 이전 수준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로나십구 이전 증시의 valuation과 비슷하고 저희가 최근에 봤던 그런 수준들에 비하면은 절대 높지 않은 상황이네요. 하지만 한 가지 참고해야 될 점은 이천이십 년 삼월엔 나스닥 백의 피이알이 십팔 배 아래까지 내려갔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코로나십구 때와 비슷한 수준으로 향후 뉴욕 증시가 떨어지게 된다면 지금보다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죠. 단 이천이십 년 삼월엔 월가의 공포지수라 불리는 빅스 지수가 육십육 이상까지 올랐었지만 현재는 삼십삼 정도로 당시보단 낮습니다. 물론 삼십삼도 매우 높은 수준이기는 합니다. 빅스 지수는 일반적으로 증시와 역의 상관관계를 갖게 되는데 최근 들어 상승하고 있다는 점은 악재고 이천이십 년 삼월보단 낮은 수준이라는 점은 투자자들에게 위안 삼을 수 있는 점이 되겠네요. 의외로 향후 전망도 괜찮다는 분석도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나스닥 백 주가는 최근 무너졌지만 애널리스트들의 십이 개월 기준 목표 주가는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나스닥 백의 최근 지수 대비 이십팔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하네요. 애널리스트들은 일반적으로 미리 세워둔 모델에 예상 순이익 등을 바꾸면서 목표 주가를 수정합니다. 애널리스트들은 나스닥 백 기업들의 미래 이익이 나쁘지 않다고 평가하고 있다는 걸 저희가 간접적으로 알 수 있겠네요. 물론 애널리스트들이 시시각각 변하는 상황을 백 퍼센트 곧바로 목표 주가에 반영할 수는 없으니 참고사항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기술주들이 직면한 가장 큰 위협은 역시 금리 인상 가능성입니다. 현지 시간 오월 삼일에서 사일 동안 열리고 한국 시간으로 오일 새벽에 공개가 되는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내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시장에선 기준금리 오십 비피 인상, 양적 긴축 프로그램 시작 등이 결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금리가 오르게 되면 현금의 현재 가치가 올라 미래 현금 가치로 valuation을 받는 기술주엔 큰 악재라는 것을 저희 채널에서도 몇 번 설명드린 바가 있죠. 이에 더해 아직 이익이 나고 있지 않은 성장 기업들의 경우엔 대출받은 자금을 투자해 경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상황이 최악입니다. 그동안 성장주는 저렴한 이자에 돈을 빌려 투자를 하고 이를 실적으로 전환시켜 왔지만 이자가 오르게 되면 당장 지급해야 될 이자 비용도 커지고 이를 반영한 주가의 할인율도 높아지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뉴욕 증시에 투자하고 계신 서학개미 여러분들은 이러한 좋은 점과 나쁜 점이 공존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오월 에프오엠씨 결과를 보고 올바른 투자 판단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 분 주식의 앤드류였습니다. 감사합니다.